아세요. 아세요.
아, 어!
에이씨.
무슨 오지랖이야. 아, 여보세요? 오는데 얼마나 걸려? 아, 한 삼십 분 정도? 알겠어. 그럼 나 배고프니까 뭐 좀 먹고 있을게. 어, 다 오면 전화해. 음. 와, 신기해. 우와, 떡볶이. 와, 오늘 많이 주셨네. 이야.
저기요. 저기요.
네?
저기 외부 음식 반입 금지 혹시 못 보셨나요?
네, 못 봤는데요. 아, 뭐 카페 사장님이세요?
아니요, 카페 사장은 아닌데 그
아니, 사장도 아닌데 왜 참견질이세요?
카페에 이제 너무 음식 냄새가 너무 좀 심하게 나니까.
아,
아,
네, 그만 말 거시고요. 좀 먹을게요. 카페 사장도 아니면서 무슨 오지랖이야. 아, 짜증나.
제가 정중하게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다 들리게 말씀하시면 기분이 좀 상하죠.
이렇게 시비야. 아, 그럼 그쪽도 다 들리게 말을 하세요.
알겠습니다. 그 정도 아니야.
그래, 왜 이렇게 사진이 어둡게 나오지?
음, 음,
아, 맞네. 여기 카페 조명이 어두워서 그러네. 나 오늘 진짜 메이크업 잘 됐는데 이렇게 안 나온 거 보니까 여기 조명이 이상하네.
음, 음, 음. 음. 메이크업이 잘 됐다고? 아니야. 내가 볼 땐 메이크업보다 지금 넓은 어깨 보니까, 넓은 어깨 보니까 bulk up이 더 잘 됐어. 음. 그러니까 bulk up이 너무 잘 됐다니까. 어. 다음 주에 머슬매니아 대회 있나? 야, 나는 저기 영화 삼백 용사들 그 싸움하다가 잠깐 쉬는 시간에 지금 분식 먹고 있는 줄 알았다. 어, <laughs> 떡볶이랑 해가지고.
아, 진짜.
알지? 그러니까 지금 메이크업이 잘 된 상태가 아니라 맛있는 거 먹고 기분이 up된 상태야. 어. 어, 같은 up인데 다른 up이지. 어, 맞아. 이거 먹고 세븐업 먹을 것 같아 또. 어, 사이다 먹고 또 트름 엄청 많이 하겠지. 또 트름 엄청 많이 하겠지. 그러니까 메이크업, bulk up, 그 다음에 기분 up, 세븐업. 그러니까 포, 포.
음, 무슨 뭐라고 쪼아쪼아 되는 거야, 진짜.
up이 많아, up이.
아, 그냥 신경 쓰지 말아야지.
아, 맞아.
아, 아, 근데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김밥은 좀 살찌는데 어떡하지? 아, 근데 다 먹고 싶은데.
음, 음.
아, 그러면 김밥에 이거 햄을 뺏어 먹어야겠다.
아, 음.
햄은 살찌니까. 응?
아니야. 지금 너 김밥에 햄 뺄 때가 아니라 지금 네 몸에서 그 옷 색깔 좀만 빼라. 어. 지금 색깔이 너무 많다, 지금.
지금 뭐가 우선순위인지 모르겠어? 지금 김밥에 햄 뺄 때가 아니라니까? 좀 색깔 하나만 빼줘. 지금 정신 사나워 죽겠어. 어, 어지러워 지금. 아니면 너 올해 목표가 밤에 교통사고 나지 말자야? 음. 이 정도 색깔이면 사고 안 나. 오히려 운전자한테 더 위험해, 눈부셔가지고.
아, 진짜.
어, 밤에 돌아다니지 마. 운전자들 눈부셔서 지금 힘들다, 운전하기.
저기요.
잠깐만.
아까부터 뭐라고 쪼갈쪼갈 되는 거예요?
아, 친구가 지금 저녁에 라이딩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밝은 옷을 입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저한테 물어봐서 제가 그럼 통화하고 있어.
예, 예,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유, 거슬리게 하는 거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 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네. 지금요? 음, 네, 기획안 프로젝트 다 끝내놓고 지금 카페에서 책 읽고 있어요.
어.
카페에서 책 읽고 있어요. 아, 책 제목이 뭐냐고요?
나는 모르겠는데? 책 제목 저기겠지.
그, 안드레,
저기 카페에서 김떡순을 먹는 여자의 심리?
자, 잠시만요.
어. 아니면 카페에서 외부 음식 반입 허용은 어디까지인가? 뭐.
팀장님, 제가 이따 전화할게요. 예.
아니면 분식집 같은 너의 카페. 뭐 이런 책 제목이 아닐까? 음. 그러니까 이러다가 장례식장에서 교촌치킨 시켜 먹겠다. 지금 난리도 아니다, 지금 분위기가. 어.
아, 저기요.
음. 어, 잠깐만 또, 잠깐 말 걸어주세요. 네.
아무리 그러셔도요, 저 열 안 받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하세요. 아, 보기 되게 안쓰러워요.
예. 아니, 진짜 무슨 말씀이신지 이해를 못하겠고, 제가 그쪽한테 이야기한 것도 아니고.
그만하시라고요. 뭐 하는 거야, 진짜.
예, 알겠습니다. 생각해.
아,
어, 야, 너 저기 얼마나 걸리냐, 근데. 너 여기 오면 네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 여자 있어. 어. 네 원래 눈 보잖아. 그러니까 눈 엄청 진해. 말티즈 느낌 있어. 그러니까 눈 엄청 진해. 말티즈 느낌 있어. 어. 그러니까 너 오자마자 간식 줄걸? 말티즈인 줄 알고. 누군지 헷갈릴 수 있다고? 아니야. 여기 오면 헷갈릴 수가 없어. 다른 여자는 그냥 카페인데 뷔페처럼 뭘 먹고 있어. 그 여자는 아니고, 어, 딱 네가 좋아하는 스타일. 어, 오자마자 바로 말 걸어야 돼.
아 진짜 신경 쓰.
아, 예의를 갖추고.
저기요.
잠깐만 또, 잠깐 모르는 여자가 다시 말 걸어서. 어, 예, 예.
뭐 뷔페가 어쩌고저쩌고. 아니, 그리고 왜 딱 잘라서 저는 아니라고 하시는 거예요? 라고요.
아니, 그쪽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닌데 왜 이렇게 뭘 이렇게 서운해 하세요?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열받아 하세요.
열 안 받았어요. 알겠어요.
돌잔치 오셨어요?
뭐라고요?
그 누구 돌잔치 있으시냐고요? 되게 잔치열이라고 가지고.
아, 드시고 싶어서 지금 이러시는 거예요? 어, 같이 드세요.
뭐 좀 드릴까요?
다, 다 먹어본 거예요. 예. 어, 아니야.
아, 진짜 스트레스 받더니 먹을 게 확 땡기네, 진짜.
그래, 내가 여기 여자분 저 못 가게 막을 테니까 빨리 와요.
아, 역시 김밥, 떡볶이, 순대는 진리지.
어, 빨리 와요. 어.
근데 진짜 이름도 누가 지은 건지. 아, 김떡순 참 잘 지었단 말이야.
아니야.
아, 차라리 내가 김떡순이 되고 싶다, 진짜.
어. 음.
이름 어쩜 이렇게 잘 지었지?
아니야, 너는 김떡순이 될 수 없어. 너는 김떡순보다 그냥 김떡대. 어, 떡대가 너무 넓으니까 김떡대 아니면 김특대. 어, 사이즈가 너무 크니까. 김투엑스라지 아니면 김이케아, 김이마트, 김롯데월드 뭐 이런 걸로 할 수 있지. 뭐 김떡순 이 정도는 안 되지. 어.
어, 진짜 이 남자가 보자 보자 하니까 진짜 아까부터 진짜 생긴 것도 쪼잔하게 생겨갖고 뒤끝 있게 생겨갖고 진짜, 아, 뒤끝 엄청나게 있네, 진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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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따 전화할게.
딱 봐도 그냥 뻥 빼고 있어, 진짜 짜증나.
저기요, 뭘 하셨어요? 네?
뭐 하자는 거야, 지금?
됐고 이쑤시개 주세요.
어머! 아, 내놔야 내가 이쑤시개.
제가 아까 여기서부터 계속 쳐다봤는데 그 이빨 사이에 파란 게 보였어요. 파. 파 하나 제가 이걸로 빼줄게요. 파 제가 빼준다고 안 하세요. 안 하세요.
아, 아!
파 아니네. 이빨 썩은 거네. 에이씨. 그 신경치료 받으세요. 이빨 썩었어요. 여기. 스머프 씹어 먹었어요? 파랗게 껴있는데? 파바 스머프인가? 아니면 게이름 먹었어요?
내가 진짜.
도레미파솔라시도 뭐 파? 게이름도 씹어 먹나? 그러니까 파 관련된 거 먹지 마요.
진짜 재수가 없으려니 그냥, 아, 내가 자리를 뜨고 말아야지, 진짜.
파가 껴있는 줄 알았는데 파랗게 신경 이빨 썩어 있더라고.
아, 열받아, 진짜, 씨. 거기 있어, 내가 갈게.
그래.
어, 어. 아, 진짜 짜증나, 진짜.
어, 내가 저기 할게. 어, 하고 여기.